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윤 대통령은 십이 구 참사 특정 세력 배후설에 직접 답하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 그래서였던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국가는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없었습니다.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의 꽃다운 젊은이들이 사고로 숨졌습니다. 그런데 고위 공무원 가운데 책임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날의 국무총리가 아직도 국무총리 한덕수이고 그날의 행정안전부 장관이 아직도 이상민 장관입니다. 오늘 채널에이와 세계일보가 보도한 김진표 전 국회의장의 회고록 증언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김 전 의장이 참사 한 달 남짓한 시점에 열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국가조찬 기도회에서 윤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이상민 당시 행안부 장관의 사퇴에 대해서 조언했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에 관해 의심 가는 게 있다. 아무래도 결정을 못하겠다. 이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국가서열 이 위인 국회의장이 서열 일 위인 대통령의 조언, 대통령에게 조언한 건데 그렇게 답했다는 겁니다. 김 전 의장은 극우 유튜버의 방송에서 나오고 있는 음모론적인 말이 대통령의 입에서 술술 나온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믿기 힘들었다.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분명해졌습니다. 문제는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에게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정부가 취득한 정보와 조언을 들으며 국정을 운영해온 게 아니었던 겁니다. 극우 유튜버들의 방송을 보면서 국정을 운영해온 사실이 들통이 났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날 참사에 대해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된 조작된 사건이라는 말을 입에 함부로 올리지 못했을 겁니다.
조국혁신당이 국민을 대신해 묻습니다. 윤 대통령의 답을 들을 때까지 계속 물을 겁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윤 대통령이 직접 답해야 합니다. 질문에 답할 자신이 없다면 더 이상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아직도 십이 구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된 조작된 사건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재난 및 안전관리 업무의 총괄, 조정 책임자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까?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이 채해병 순직에 아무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까? 윤 대통령에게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된 조작된 사건일 수도 있다는 명백한 허위 사실을 입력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느 극우 유튜브 방송입니까? 혹시 아직도 그 방송을 보면서 국정을 운영합니까?